군산의 제일 맛집인 이 계곡가든 간장게장집을 제가 찾아왔습니다. 어우, 벌써 냄새가, 어, 냄새가 꽃게 그 향이 아주 듬뿍 납니다.
어, 게살.
요 하얀 것들이 이제 게살입니다. 어우, 이게 해장국이에요. 직장인들 회사에서 아침에 출근해갖고 몰래 <laughs> 일 호, 이 호, 삼 호가 있는데 한 제품만 구매하시더라도 요 꽃게 블럭탕 한 개를 만 삼천 원짜리 꽃게 블럭탕 하나를 여러분들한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
네. 몰래. 종이컵에. 네. 네, 네, 맞습니다. 네.
이렇게 손으로 쭉 짜서 한 입에 넣어야 제맛. 밥상 위에도 국가대표가 있다면
살과 살. 묘하게 짜지 않으면서 땡기는 그런 맛이 있어요.
전혀 안 짜요. 안 짜고 비린내도 안 나고 너무 신기하네. 맛있어요.
어서 오세요.
간장게장으로 연 매출 오십이억. 오늘의 주인공 김철호 사장입니다.
계곡가든은 꽃게장 명인 일 호 업체 꽃게장 명인입니다.
이야, 쉼없이 끓고 있는 어마어마한 양의 통. 이게 다 바로 간장이란 사실. 생강, 마늘, 배추, 당귀, 감초, 정향 등 각종 한약재를 센 불에서 한 시간 이상 팔팔 끓여 충분히 우려내는데요. 그런데 요즘 간장게장 좀 한다 싶은 집은 이 정도는 기본이죠. 뭐 여기까지는 특이한 점은 별로 없어 보입니다만은 무언가를 들이붓는 장사의 신?
어, 이거 뭐야, 이거, 이거.
얼커니 뭔가 딱 걸렸습니다.
아, 생젓국입니다.
생젓국? 생젓국이요?
젓국을 만들 때 끓이지 않은 맑은 그 국물을 말하거든요.
야, 이거를 알려주시네.
멸치젓을 담글 때 멸치가 삭으면서 맑은 운물이 고이는 것을 생젓국이라고 하는데요. 요 생젓국을 넣고 다섯 시간을 푹 끓여주면 개운하면서도 감칠맛 나는 간장이 완성된답니다. 완성인가 싶더니 다시 어디론가 이동하는데 이곳은 또 어딘가요? 이때 애써 끓인 간장을 또 다른 통에 부어줍니다.
완전히 식히지 않으면 게가 그냥 물러집니다. 그래서 물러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아주 차갑게 지금 식히는 과정이죠.
하루는 간장을 끓인 후 식혀주고 하루는 게를 넣어 숙성하고 이 과정을 정확히 세 번. 세 번씩 총 육 일을 거쳐야 진정한 간장이 완성된다는데요. 명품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 간장. 신선함 유지를 위해 매일 자주 담그는 것이 또 다른 맛의 비결. 확연한 색깔의 차이 보이십니까? 이게 바로 비법 간장입니다.
설 선물 뭘 할까 이렇게 준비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, 그런 고민들을 한 방에 싹 해결할 수 있는 아주 최고의 선물! 이 상태로 그대로 지금 여러분들한테 배송이 되는 그런 모습이고요. 짜자잔! 짜자잔! 간장게장입니다. 명인의 솜씨가 배어있는 간장게장. 이렇게 지금 간장게장이 들어가 있습니다. 오, 전복도 들어가 있어요?
네, 이 상품은 명절 한정 제품인데 한 통에 간장게장이랑 전복장이 같이 들어있어요.
네.
네, 그래서 전복.
아, 간장게장도 먹고 이 전복도 먹을 수 있네요.
네.
전복도.
네. 그리고 이 전복도 간장게장 소스로 해서 같이 만든 전복장이기 때문에 드시면 좀 감칠맛도 있고, 그리고 자숙을 하기 때문에 부드러워서 어, 예, 어르신들도 많이 좋아하세요.
음.
일 호는 일 킬로그램거든요. 그럼 세네 마리인데 거의 네 마리로 보시면 돼요.
네.
일 킬로그램 네 마리, 전복 세 마리.
제가 듣기로 국내산만을 쓴다고 하는데
네. 네, 저희는 수산 전통식품 인증을 받아서 꽃게장으로는 저희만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이 수산 전통식품은 원재료를 다 국내산으로만 해야 돼요.
원재료 가격 차이가 많이 날 텐데,
원재료가 정말 가격이 많이 차이 나요. 기본적으로 다른 업체를 보면 일 킬로그램 뭐 오만 원, 육만 원 형성되는 데도 있는데 저희는 구만 삼천 원이니까 아무래도 원재료가가 많이 높긴 하죠.
이 한국농수산TV 저희 가족들한테만 백 분 한정입니다. 백 분 한정.
음, 음.
많지도 않아요. 백 분 한정으로 가격이
십일만 오천 원에서 십만 원. 네.
십일만 오천 원짜리를 딱 백 분 한정 십만 원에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게딱지를 이렇게 들고 나서 이걸 먼저 떼요.
네. 어.
뗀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. 여기를 잡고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.
우와.
음.
야, 살이 꽉 찼네요.
네.
그리고, 아, 반을 자르네요.
네.
알이 엄청나네요.
네.
살하고.
네.
그냥 밥한 그릇 뚝딱이겠네.
<laughs> 여기 겨드랑이 이런데.
겨드랑이 속에도 지금 꽉 찼네요, 살이.
네, 이런데. 네. 네.
아, 그렇게 하면, 이야, 그냥 게 한 마리 속살이 다 올라가 버렸네.
<laughs> 아이고, 넘치네.
예? 우와, 이거
그래도 간장 저희가 한약재 여덟 가지 정도 넣고 세 번을 끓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간장이 정말 보약이라서 간장에다 같이 드시면 맛있습니다.
보이십니까? 알하고 살하고. 야, 예술이다, 예술. 우와, 녹아요. 아이스크림 그냥 녹아. 입, 혀 안에서, 입안에서 녹아버려. 무슨 한약재를 먹는 듯한 느낌에다가 시원한 맛이 있어요.
음, 음.
간장의 시원한 맛.
네. 입 밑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바로 이렇게 나옵니다.
아, 쉽게 나오네요.
네.
아, 그 뾰족한 부분이 입이군요.
네, 입이거든요, 이쪽에.
네.
그럼 이거를 잘라내시고 이렇게 드시기 편하게 이렇게 잘라서 드시면 됩니다.
과연 이 전복의 맛은 어떨지. 아, 쫀득쫀득한 게 너무 맛있습니다.
네. 음.
이건 시원한 맛이 나요. 이것도 시원한 맛의 비결이 뭡니까?
네, 맞아요. 이거를 실험을 해봤거든요. 한국식품연구원과 같이 해봤는데 저희 꽃게장에서는 그 꽃게를 세 번을 우리니까 아미노산이 많이 풍부하더라고요.
음. 와, 아미노산이 풍부하고.
네, 그중에서 또 타우린 성분이 제일 많거든요.
타우린?
네.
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타우린?
박카스.
박카스. 이 자양강장제에 꼭 들어가는 타우린 성분까지 있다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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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요거를 구매하실 분들은 이쪽에 전화번호 보이시죠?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시거나 이 영상에 제품 구매라고 떠 있습니다. 여기를 누르시면 바로 요거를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찬스를 여러분들이 누릴 수가 있습니다. 계곡가든 간장게장 이 호, 이 호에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야, 이거는 무슨,
네.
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. 락앤락이 들어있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거 지금 락앤락도 주는 거예요?
네, 이대로 다, 이대로 다 갑니다.
어머머머머, 편리하게 돼 있습니다 지금.
네.
그냥 냉장고에 넣으면 되네.
네, 맞아요.
자, 첫 번째에는 지금 여기 새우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?
네, 맞아요. 새우장.
새우 하나, 둘, 셋, 다섯, 일곱, 일곱 마리.
네.
새우가 일곱 마리, 전복이 한 마리, 둘, 네 마리. 전복이 네 마리. 그리고 우리 국내산 간장게장 이 한 마리.
네.
락앤락통은 서비스고요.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요, 요거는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?
이거는 육만 오천 원인데, 네, 특가로 이제 오만 원에.
육만 오천 원. 여러분, 이런 기회가 없습니다.
네.
요즘 또 경기도 어렵고 하니까 여러분들의 주머니 사정까지 감안해서 요거를 오만 원 한 장에 여러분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음.
택배비는 어떻게 됩니까? 택배비.
다 포함된 거예요.
택배비까지 포함, 택배비까지.
네. 네.
예, 뭐가 남습니까? 이래가지고. 예? 국내산 쓰고.
많이, 많이 도와주십시오.
많이 도와주십시오.
많이 도와주십시오.
<laughs> 삼 호 세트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기도 락앤락이 들어가 있습니다.
라겠나요?
두 개가 들어가 있네요. 락앤락통이 있고요. 구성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게 한 마리, 암캐가 지금 두 마리, 국내산 암캐 두 마리가 들어가 있고요.
네.
양념게장이 들어가 있습니다. 하나, 두 마리가 들어가 있습니다.
크기에 다 다른데. 예. 예.
두 마리가.
양념게장이 빠지면 섭섭하지요?
매콤달콤하고 이 소스가 그 비린내를 싹 잡아주는 것 같은데요.
신선한 꽃게에 매콤한 양념장을 넣어 슥슥 비벼주면 매콤 칼칼한 맛이 매력적인 양념게장도 완성이요. 보라, 군침 쫘르르 도는 이 아름다운 자태. 요것이 바로 매콤달콤 밥도둑 양념게장입니다.
저희만의 이 간장이 있잖아요.
네네.
간장을 넣어서 소스를 만들어서 양념 소스를 만들어서 버무리기 때문에 이 여기 안에도 감칠맛이 좋습니다.
아, 이것도 먹어봐야 되겠네. 죄송합니다. 저만 먹어서. 야, 왜 이렇게 맛있지?
<laughs> 음, 매운맛이 있어요.
매운맛도 부드럽게 맵고 계속 먹게 돼.
음,
야, 이 불편하시고 잘 못 드시는 분들 이거 드시면 그냥 밥이 꾸덕꾸덕 넘어갑니다.
음, 맞아요. 네. 네.
이거 양념게장하고 간장게장이 반반씩.
음.
요건 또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?
이거는 팔만 구천 원.
자, 팔만 구천 원.
네.
거기서 끝이 아닙니다. 자, 이 신제품이 있는데요.
네, 이거는 꽃게 블럭탕이라고 해서 저희 꽃게 자체를 육수를 내고 그 육수에다가 어 이제 무, 콩나물 같이 넣어서 꽃게탕을 동결건조했다고 보시면 되세요.
아, 그게 지금 동결 건조된 거고요.
네.
아, 어우, 벌써 냄새가, 어, 냄새가 꽃게 그 향이 아주 듬뿍 납니다. 게살.
어, 게살.
요 하얀 것들이 이제 게살입니다. 어우, 이게 해장국이에요. 직장인들 회사에서 아침에 출근해갖고 몰래 먹게 <laughs> 종이컵에 타서 커피인 양 해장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신기한 제품을 따님께서 개발하신 거면서요.
네. 몰래. <laughs> 종이컵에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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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개발했습니다.
야, 삼 대째 드디어 신비한 제품이 하나 탄생했습니다. 한 박스에 몇 개가 들어갑니까?
네. 한 박스에 이렇게 다섯 개.
다섯 개. 다섯 개의 동결 건조된 꽃게 타, 탕이 들어가 있는 거죠.
네. 네. 가격은 저희가 한 이 한 통에 이제 만 삼천 원으로 일단 책정을 하고 있거든요.
한 통에 만 삼천 원짜리 꽃게 블럭탕.
네. 예. 시제품이다 보니까 일단 반응을 보고 저희도 이제 개선할 점이 있으면은 이제 개선을 해야 할 시점이라서 이번 좋은 기회가 있어가지고 이제 고객분들한테 드려서 일단 반응을 보고 나서 저희도 이제 제대로 된 제품을 다시 출시를 해야 하는데.
음. 음. 일 호, 이 호, 삼 호가 있는데 한 제품만 구매하시더라도 요 꽃게 블럭탕 한 개를 만 삼천 원짜리 꽃게 블럭탕 하나를 여러분들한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
네. 네, 네, 맞습니다. 네.
선물로 드리는데 이걸 드셔보시고 맛이 어떤지 또 어떤 부분이 더 개선됐으면 좋겠다든지 의견들을 좀 남겨주시면 더 좋은 제품으로 업그레이드해서 다음에 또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
음. 네. 제품으로. 네. 네. 어, 캠핑 갔을 때 캠핑장에서 라면에다가 두 개 정도 넣으면 이제 해물라면이 되고요.
캠핑! 와, 그럼 라면 스프를 다 넣어요? 아니면 라면 스프를 반만 넣으시고 요 두 개를 딱 넣으시면 해물 꽃게라면이 되는 거네요.
한 반절 정도 넣고, 예, 예, 예. 네, 꽃게라면이요. 예.
기가 막히네. 또 어떻게 먹을 수 있습니까?
그리, 그리고 뭐 저희 간장게장 사시잖아요.
간장게장
예, 드실 때 또 옆에 이렇게 같이 국물처럼 시원하게 드셔도 되시고.
같이 국물처럼 시원하게. 야, 꽃게탕을 그냥 바로 그냥 인스턴트로 바로 먹을 수 있네요.
예. 네. 그리고 이게 아이 있는 집안에서는 애기들 아침밥 먹기 좀 불편하잖아요. 빨리 먹어야 하고 좀 그랬을 때 여기에다가 밥을 밥 말아서 아침에 주신다 하더라고요.
자, 자녀분들이 계신 분들한테는 꼭 한번 도전해볼 만한, 뭐 십 초면 되니까.
맵지 않으니까. 응. 음. 네. 맞습니다. 그래서 빠르게, 예.
십 초면 뚝딱 만들 수 있으니까 국을. 야.
아니시면 이제 병상에 계시거나 아니면 이제 예, 병원에 계시거나 이제 병원밥이 질리시잖아요.
아, 병원에 계신 분들.
그랬을 때 저희 전복장을 특식으로 많이 가져가시더라고요. 그래 그렇게 하셔서 뭐 이제 간단하게 드시거나, 그리고 중요한 건 또 해외여행 갔을 때, 네.
음. 해외여행 갔을 때 개운하게 해외 나가서도 한국의 맛이 그리울 때 뜨거운 물만 있으면 바로 뚝딱.
네, 맞습니다. 한 잔, 네, 바로.
꽃게 블럭탕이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라는 뭐 어떤 바람 같은 게 있습니까?
네. 그냥 잘 팔렸으면 좋겠습니다.
간단합니다. <laughs> 잘 팔려야 됩니다.
네. <laughs> 도와주십시오.
<laughs> 도와주십시오.
네, 도와주십시오.
<laughs> 어, 매력적이야.
네.
<laughs> 도와주십시오.
네. 네, 도와주십시오.
도와주십시오. 예.
Here we go.